오늘 새해 첫날인데 둘째 날이지. 우리 집에 어제 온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
어제 입국했어요. 어제 입국 제가 데리고 왔는데 와 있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음이 좀 정확해 그래도.
예, 그래.
한국에 한 일 년 있었지.
예.
일 년. 음. 다 먹었어 음식을. 그 닭고기에다가 수육에다가 삼겹살은 삼겹살 구웠는데 다 먹고.
뭐네, 뭐네. 저 뭐?
파장입니다. 파장. 맥주에 맥주 또 있어. 더 줘?
맥주, 맥주.
맥주 하나 하나 더 또 있어.
어.
우리 이쁜 처제, 이 이쁜 처제가 한국 십 년 살았어. 안녕하세요. 정확한 발음으로.
안녕. 안녕.
정확한 발음으로 안녕하세요 한번 해.
안녕.
Xin chào.
Xin chào.
아이, 안녕하세요 하라니까 신짜오 하고 있어.
Xin chào.
우리 여, 우리 여보가 정확한 발음으로 안녕하세요 해봐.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오야, 잘하네. 오, 한국 삼 년 살더니 잘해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집. 우리 조카는 게임만 하고 앉았어. 안녕하소가 아니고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그래, 언니한테 좀 배워. 누나한테. 누나지, 누나.
안녕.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큰딸, 큰딸이지, 큰딸이고 둘째가 아들이에요.
와리카.
둘째가 아들. 여기 셋째도 아들이고
와리카.
넷째는 지금 식당에 일하고 있고 여기가 막내, 막내. 오, 오남매가 전부 다 한국에 들어와 있습니다.
와리카 카카오.
사와디캅?
와리카 카카오.
사와디캅은 태국이자 태국. 아이고 참.
Đâu rồi?
놀러 왔는데 맛있게 먹고 이제 가야지 뭐. 다 먹었어요. 아까 초장에 한번 찍으려고 그랬는데 저도 아침 겸 점심이라 배가 고파 갖고 밥 먹었죠. 우리 이쁜 처제가 유튜브에 올리면 인기가 제일 많아. 인사 한번 해줘. 아이 진짜 이쁜 처제 얼굴 보이고 인기가 제일 많다니까. 진짜 이제 인사 딱 얼굴 똑바로 보고 해야지.
Bên ấy, ở bên xương khớp với ấy rồi.
이쁜 처제 뭐 가져가고 싶은 거 있어?
Với giảm cân.
가져가고 싶은 거 있으면 가져가.
없어요.
응?
네, 가져갈게요.
가져가. 언니 가져가면 안 되고. 언니를 왜 가져가? 형, 형부 심심해. 언니 가져가면. 어, 이제 다 먹고 설거지 한다고 지금. 어우.
설거지 하세요. 따- 여보, 따뜻한 물로 해요. 뜨거운 물로 해야지. 기름 있으면, 맞지 처제?
네.
기름 있으면은 하수구 막혀.
맞아요.
그지? 따뜻한 물로 해야 돼. 우리 처남도 살림꾼인 것 같아. 보면은 뭘 막 치워. 아, 다 버리면 안 돼. 여기다 버려. 그 분리수거 해야 돼.
Gà
분리수거. 응. 그래. 음식 쓰레기. 젓가락도 다 버려붙네? 새거도. 하여튼 그래도 뭘 잘 치워, 우리 작은 처남은. 살림꾼이야, 살림꾼. 우리 큰 처남은 슬렁슬렁 뭘 해. 작은 처남이 살림꾼이야. 정리를 다 해, 혼자.